안녕하세요. 천지부동산 김석상입니다. 제 천지부동산은 이제 한남뉴타운 전문 부동산인데요. 한남뉴타운 3구역 이제 이주를 시작했고 본격적인 이주가 시작되고 있어요. 한남 3구역 조합에서는 5월 15일까지 전반적으로 이주가 맞춰졌으면 좋겠다 하고 추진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서 어떤 분들은 우리 그러면 5월 15일 지나서 5월 16일부터 철거할 수 있는 거네? 전혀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 이 부분은 좀 짚어야 할 부분인 것 같고요. 어쨌든 3구역이 순탄하게 사업이 잘 진행되고 계획대로 추진되고 있어서 다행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참고로 한남 3구역의 매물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 매물들을 보면 관리처분인가가 지난 6월 23일 날 났단 말이에요. 그때 관리처분인가 나기 전에 약 일주일 정도 전에서 매매가 거의 다 스톱이 됐습니다. 왜? 서류가 정리가 돼야 되고 그게 조합에 신고가 돼야 되는데 그래도 3, 4일에서 일주일 정도는 걸리더라. 조합에서 공문을 보내서 아, 이때까지만 매매를 하고 그 뒤에 매매를 함으로 해서 늦어지는 일, 이런 것들로 인해서 조합원 명의 변경이 안 됐어. 조합은 책임을 못 진다라는 공문을 보냈었죠. 그렇게 마지막으로 거래가 됐던 때의 프리미엄이 대략 한 8억 5천 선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84 타입 갈 수 있는 그런 물건들이 대략 12억에서 15억 프리미엄만 그렇게 나오고 있더라. 물론 팔 수 있는 사람이 극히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매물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매수자 입장에서는 선뜻 불과 두세 달 만에 그렇게 프리미엄을 많이 주고 사고자 하지는 않더라. 일단은 분위기는 그렇다는 거고요. 자, 한남 2구역이 그 다음으로 빠른 속도를 내고 있는데 시공자를 선정을 했고 감정평가를 지난 4월 26일부터 시작을 했어요. 실시를 했어요. 그럼 그때 처음에는 대략 한 10월 달쯤이면 감정평가가 다 될 거고 조합의 평가서가 전달이 될 거다 라고 얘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12월로 늦어지더니 가장 최근에 어제 오늘 확인된 바에 의하면 약 내년 2월께로 좀 더 일정이 늦어진다. 왜 그렇습니까? 뭔가 감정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자료가 부족해서 평가에 뭐라고 뭐라고 해요. 어쨌든 감정평가 법인에서 평가서가 안 넘어온다. 그때쯤 넘어온다 라고 하는데 해봐야 909명의 조합원 이런 거 저런 거 다 합쳐도 1000여 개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감정평가가 delay 된다라고 하는 부분, 그 한남뉴타운을 중개해야 되는 제 입장에서 조금 아쉬움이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빨리빨리 나와주면 뭐 필요하면은 조각지분 합치기를 하려는 분들도 있을 거고, 감정평가가 정확하게 나오면 아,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이 얼마구나, 평가 금액이, 그럼 여기에 적절한 피를 보태서 얼마에 팔아야 되겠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반대로 매수자 입장에서도 아, 곧 평가 금액이 나올 거니까 그 금액이 나오면 내가 프리미엄을 얼마를 주고 사는 거네 라고 인식하고 접근을 해야지라고 기다리는 분들도 많거든요. 중개를 하는 입장에서 이런 것들이 빨리빨리 안 나오니까 답답하고 그러는데, 글쎄요, 이게 왜 감정평가서가 조합에 전달이 안 되는 걸까요? 그리고 4구역하고 5구역은 오늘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건축 심의가 접수된 상황이에요. 5구역 먼저 말씀드리면 5구역은 건축 심의를 접수를 진작에 했어요. 그랬는데 그 일부 지역에 대해서 현재 7층인데 인근의 아파트가 12층까지 있으니까 여기를 좀 12층으로 그림을 바꾸는 게 어때? 라는 제안을 받았고, 그래요? 알았습니다 하고 제안 변경을 해서 제안을 다시 했어요. 그랬더니 그게 달라짐으로 인해서 앞에 했던 것들 이것도 저것도 그것도 다시 밟아야 되는 그런 결과에 도달을 하더라. 좀 답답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좀 그림을 보다 더 좋게 그리려고 또 그렇게 제안을 받았기 때문에 했던 부분이고, 이제 4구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한남뉴타운 4개 구역 중에서 가장 늦어요. 사업 추진 속도는 가장 늦는데 뭐 5구역하고 별반 차이가 안 나는 상황이고요. 이제 건축 심의에 들어가고 여기에서 조금 더 손을 볼 거를 손을 봐야 되겠죠. 뭐 예를 들면 5구역 같은 경우에는 84 타입, 59 타입 쭉쭉 해서 이런 조합원 분양가를 뭐 추정이에요. 추정 조합원 분양가를 얼마로 제시를 했었는데 4구역도 마찬가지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시를 했습니다. 근데 너무 좀 차이가 나더라 이거죠. 단순하게 5구역 84 타입이 17억 5천 정도, 17억 4, 5천 정도의 조합원 분양가, 추정 분양가였는데 4구역에서는 9억 원대로 나와 있더라 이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보기에는 4구역이 사업성이 좋으니까 조합원 추정 분양가가 저렇게 낮은 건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4구역의 사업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가 차이가 나겠죠. 다른 구역들에 비해서. 그래서 다른 구역들보다 분담금 내지는 추가 부담금이 상당히 적어질 거다라고는 판단을 해요. 근데 추가 부담금 내지는 분담금이 적어진다는 거하고 조합원 추정 분양가가 낮아진다고 하는 거는 차원이 다른 얘기입니다. 그 부분을 좀 잘 이해를 인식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 얘기는 5구역이나 4구역이나 거의 비슷한 시기에 사업이 진행이 된다면 여기는 엇비슷한 분양가, 일반 분양가를 나타낼 것이고, 왜 공사비나 이런 것들 다 똑같잖아요. 4구역이나 5구역에 대한 감정평가도 어느 정도 비슷하게 나올 거다 라고 예상을 한다면 그때 당시에 공사비가 비슷할 거야. 그러면 5구역과 4구역은 일반 분양가도 비슷할 것이고 조합원 분양가도 비슷하게 나올 겁니다. 여기서 달라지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에 대한 평가 금액. 저 지금은 평가 금액이라고 말하지만 최종적으로는 이제 권리가액이 되겠죠. 이게 동일한 물건이 4구역에 있어, 5구역에 있어. 5구역에서는 10억, 4구역에서는 11억, 이런 식으로 평가 금액이 달라질 거다. 이제 그렇게 함으로 해서 조합원들의 분담금, 그리고 나중에 공사비 인상 뭐 이런 것들로 해서 추가 부담금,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타 구역에 비해서 적어지는 효과를 나타낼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내가 지금 한남뉴타운에 관심이 있다. 3구역은 못 들어가고 2, 4, 5구역 중에서 어떤 구역에 들어갈 것인지 여전히 망설여지고 잘 모르겠다 싶으신 분들, 누군가한테는 물어봐야 되겠죠. 자, 한남뉴타운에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 누군가 전문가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누구한테 물어볼지, 객관적인 자료를 근거로 해서 제시할 수 있는 그런 부동산 잘 찾아서 좋은 투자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